예, 29번입니다. 어법상 틀린 것은 이라고 나와 있지, 그치? 자, there is a reason. 어떤 이유가 있대요. 어떤 이유가 있냐면, 뒤에 why 하고 나와 있어. 관계 부사로 나와 있지. So many of us. 우리 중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are attracted. 이끌리는, 맞아? To, 뭐 어디에다 이끌리는? To recorded music these days. 요즘, 뭐로? 녹음된 음악에, 그치? 녹음된 음악에 끌리는 아주 많은 이유가 있나 봐. 특히 considering이라는 표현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이야. 고려할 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뭘 고려할 때? considering 다음에 that이라는 접속사 생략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Personal music players가 개인용 음악 플레이어가 are common, 흔하고 and people are listening to music, 사람들이 음악을 많이 듣는 것을 고려할 때 뭘 통해서? through headphones a lot, 그치? 헤드폰으로 많이 음악을 듣는 것을 고려해 보면 이렇게 녹음된 음악의 매력을 느끼는 이유가 있다는 말이야. 맞아? 그러면 이 이유에 대해서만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된대. 지금부터는. 자, recording engineers와 musician들은 다시 녹음 엔지니어들과 음악가들은 have learned, 배워왔대. 뭘 배워왔냐면 to create, 만들어내는 것을 배웠어. 뭐를? 아, 특수 효과를. 가르쳐 볼래? That tickles our brains by exploiting neural circuits. 또 한번 끊어. That evolved to discern important features of our auditory environment. 어디서 끊는지 봤지? 어디서? Circuit 다음에 that에서 한번 끊는 거야. 오케이. 첫 번째 effect that 하고 나와 있어. 이 that은 앞에 나와 있던 뭘 꾸며주는 거야? Effect를 꾸며주고 있는 거지. 그치? 어떠한 특수 효과냐면 tickles, 뭐하는? 자극하는. 뭐를? 우리의 뇌를 자극하는. 뭘 이용함으로써? By 이용함으로써 뭐를? 신경회로겠지. 맞아? 이 신경회로를 다시 한번 선행사로 받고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야. 뭐였던? 진화한. 맞아? 뭐 하도록? To discern. 뭐 하도록? 구별하도록. 뭐를? 중요한 특징을. 어떤 중요한 특징이야? 우리의 청각 환경의 중요한 특징을 구별하도록 진화한 신경회로를 이용함으로써 우리의 뇌를 자극하는 특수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을 배웠대. 말 엄청 어렵게 하지만 다 뭐다? 특수 효과다. 그치? 이 음악가들과 얘네들은 특수 효과를 사용해요. 근데 그 특수 효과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지요까지 보면 되겠지. 맞아?
계속. 자, these special effects, 이러한 특수 효과들은 are similar, 뭐와 비슷하다? In principle, 뭐와? 어떠한 원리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뭐와? 뭐의 원리야? To 3D arts, motion pictures, or visual illusions 하고 나와 있잖아. 그치? 뭐와? 3D 아트와 motion picture 혹은 착시 이런 것과 비슷하지만 none of it이야, none of them이야, none of which야? which겠지. 맞니? 앞에 나와 있는 녀석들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치? 그리고 문장에서 none 하고 나와 있어. 그럼 그렇다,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 그것들 중에 어느 것도 have been around long enough. 우리 주위에 있지 않았다. 존재하지는 않았다. 맞아? 누가? 우리의 뇌가, 의미상의 주어가 to have evolved 뭐 할 만큼? 진화시킬 만큼. 뭐를? 특수한 기술을. 뭐 하는 기술이야? To perceive them. 그들을 인식하기 위한 특수한 방법을 진화시킬 만큼 충분히 우리 주변에 오랫동안 존재하지 않았다라는 거야. 다시 이 특수 효과들은 우리에게 낯설어요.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것이에요 라는 말을 겁나 길게 밀어놓은 거지. 맞아? Rather. 자, 방금 나와 있던 그 3번 문장 있잖아. 그치? These special effects 이 문장 우리 서술형으로 한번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 자, 계속 가. Rather. 오히려 연결해 봅시다. 자, 3D art라든지 motion picture 혹은 어떤 이런 착시라는 것은 뭐 한다? 이용한다. 뭘 이용하냐면 perceptual system, 어떠한 인식 체계겠지. 가로 쳐볼까? That are in place to, that are in place라는 표현 자리 잡고 있는 이란 뜻이야. 맞아? 뭐 하기 위해서? To accomplish other things. 다른 것들을 성취하기 위해서 자리 잡고 있는 인식 체계를 이용한다. 그러면 우리 뇌에 어떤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야. 다른 기능을 하기 위해서 있는 그 부분을 이용해서 하는 게 방금 이야기했던 motion picture, 3D art, visual illusion이라는 거란 말이야. 맞아? 자, because라는 표현 나와 있어요. 뭐뭐이기 때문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자, 그것들은, 그 사람들은 use, 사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뭐를 사용하기 때문에 신경회로를 어떤 방식으로 in novel ways, 어떤 새로운 방식으로, 신선한 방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맞아? 우리는 find them especially interested. 우리는 그것들이 특히 흥미롭다고 여긴다는 거지. 맞아? 여기서 나와 있는 4번 선택지 interested는 interesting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지. 맞아? 여기서 나와 있는 them이라는 표현은 사람이 아니잖아. 맞아? 그러면 느끼는 게 아니고 느낌을 유발하는 거기 때문에 ing 되겠지. 맞아?
The same is true of the way. 뭐도 마찬가지다. 어떤 방법도 마찬가지다. 가로쳐 that부터 made까지. 뭐가? 현대의 recording이, 녹음된 음악이 만들어지는 방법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지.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냐? 많은 사람들이 녹음된 음악에 끌리는 이유는 바로 뭐 때문이다? 특수효과 때문이다. 오케이. 순서 한번 나눠보자. 첫 번째 1번 문장부터 1번 문장 끝까지 볼 거야. A lot까지. Recording 2번 문장부터 2번 문장 끝까지 environment까지. These special effect부터 여러분 4번 문장 other things까지 한번 볼 거고 because부터 맨 마지막 are made까지 총 이렇게 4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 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글의 주제문은 2번이야. 2번 문장 Recording engineers 얘네들을 사용한다. 뭐를? 특수효과. 끝이란 말이야. 맞아? Recording engineers와 이 사람들은 특수효과를 사용해서 사람들은 녹음된 음악에 끌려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글이기 때문에 두 번째 문장만 주제문으로 잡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지. 됐어요? 30번. 어휘 추론 문제가 나와 있지. 자, ABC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런 문제가 나와 있어. 자, 이야기라는 것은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 As, as 동그라미 칠 수 있겠지? 오직 신뢰할 만하다. 뭐만큼? 이야기하는 사람만큼. 맞아? For story, 의미상의 주어라고 생각하면 돼. 이야기가 to be effective, 부사적인 용법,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이야기가 효과적이기 위해서 신뢰라는 것이 확립되어야 한다. 맞아? Yes, trust. 그래, 신뢰다. Whenever someone stops to listen to you. 야, 여기서 stop 다음에 바로 뭐라고 나와 있어? To listen하고 나와 있지. listening을 해버리면 안 돼. 해석 어떻게 해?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라는 뜻이겠지. 맞아? 어떤 사람이 멈출 때마다, 너의 말을 듣기 위해서 멈출 때마다, 그치? An element of unspoken trust. 말로 되지 않는, 맞아? 말로 표현되지 않는 한 신뢰의 요소가 뭐한다? 존재한다. 아니, 그렇잖아. 내가 지나가다 네 말을 듣기 위해서는 내가 널 믿기 때문에 멈추는 거지. Your listener, 당신의 이 청자는 unconsciously trust you, 당신을 무의식적으로 신뢰한단 말이야. To say something worthwhile to him. 뭐?
당신이 뭐 할 것이라는 것을, 미안해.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만. 당신을 신뢰한다. 당신이 뭐 한다는 거? 그에게 가치 있는 어떤 것. 맞아? 니네가 가치 있는 어떤 것. 즉, something that will not waste his time. Something that부터 his time까지. 그의 시간을 낭비시키지 않을 어떤 것을 그에게 말할 것이라고 무의식적으로 신뢰한다라는 거지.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냐? Something worthwhile이라는 표현 아까 보였나? Worthwhile something 아니고 후치 수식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지? The few minutes of attention he is giving you. 가로쳐 he부터 you까지. 그가 당신에게 주고 있는 몇 분간의 관심이라는 것은 deceptive 아니야. 에이, sacrificial, 뭐하다? 희생적이다. He could choose to spend his time elsewhere. 그는 다른 어딘가에 자신의 시간을 보내는 걸 선택할 수 있었어. 하지만 그는 멈췄어. 뭐 하기 위해서? To respect your part. 당신의 부분을, 파트를 존중하기 위해서 멈춘 거야. 대화에서. 맞아? This is where story comes in. 이것이 이야기가 들어오는 곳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하. Because 뭐이기 때문에? 이야기가 설명하기 때문에, 요점을 명확하게 설명하기 때문에. 그리고 종종 bridges topics easily. 어떤 주제들을 종종 쉽게 bridges, 연결하기 때문에. 맞아? 신뢰라는 것은 빠르게 설립이 될 수 있고 인지가 될 수, 확실히 확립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이 시간적인 요소, 맞아? 뭐에 대한? 이야기의 시간적인 요소를 인지하는 것은 recognizing is 뭐다? essential하다. 맞아? 필수적이다. 뭐에? 신뢰. 자, your listener's time, 당신의 뭐? 듣는 사람의 시간을 존중하는 것이, 맞아? As the capital letter, 뭐다? 대문자다. 시작점이다. 맞아? At the beginning of your sentence, 당신의 문장에, 문장은 무슨 말이야? 대화에. 당신의 문장 맨 앞에 있는 대문자다. 시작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어허. It leads the conversation into a sentence worth listening to. If 먼저 해석하자. 만약 <coughs> 신뢰라는 것이 얻어지고 당연하게 여겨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대화를 들을 만큼 가치가 있는 문장을 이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냐? 맨 마지막에 10번 문장 있지? Respecting이라고 나와 있었던 이 문장은 서술형으로 한번 적어보셔도 아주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6번 문장이 있을 겁니다. The few minutes of attention 하고 나와 있었지? 이 문장은 우리가 삽입으로 한번 빼놓고 생각해 두셔도 좋은 포인트다. 그리고 2번 문장이 있을 거야. For story to be effective라는 문장 있지? 이 문장의 전체적인 글에 보다 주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순서도 한번 나눠봅시다. 첫 번째 1번부터 아까 established부터 2번 문장까지만 볼 거고 3번 문장부터 5번 문장까지 볼게. His time까지 하고 나와 있을 거야. The few minutes 여기서 6번 문장부터 8번까지 comes in까지. 그 다음에 9번부터 맨 마지막까지 총 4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 글이다라고 먼저 판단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아직 넘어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뭐가 이 전체적인 글은 딱 하나야. 뭐? 효과적인, 적어봐. 효과적인 스토리텔링을 위한, 다시 효과적인 스토리텔링을 위한 신뢰 확립, 맞아? 신뢰 확립의 중요성. 이 정도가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다. 다시 효과적인 스토리텔링을 위한 신뢰 확립의 중요성, 이 정도까지 보시면 30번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막 쉽지는 않지. 이전에 했던 모의고사들보다. 이거는 내 생각에는 그래. 계속해서 많이 해석을 해보셔야 돼. 그리고 계속해서 눈에 좀 익어야 돼. 익을 때까지 계속 보고 영상도 계속 보고 아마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거야. 그래서 영어는 Brian Woo. 31번. 미친 것 같아. 왜 이런 소리를 하지? 자, 일단 보자. 일단 우리가 어떤 것을 소유하면 we are far more likely, far more 훨씬이란 뜻이겠지? 우리는 훨씬 더 그것을 빈칸할 가능성이 있대. 맞아요? 여기서는 overvalue 1번 선택지로 먼저 갈 거야. 과대평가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in a study, 한 연구에서. 어떤 연구? Conducted, 수행된 연구에서. 어디 대학교에서? 듀크 대학에서 수행된 한 연구에서 학생들인데 괄호 쳐볼까? Who won? 여기서 won이라는 표현은 획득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할 것 같아. 획득했던 뭐를? 농구 티켓을. In an extremely onerous lottery 하고 나와 있어. 굉장히 성가신 추첨에서. 그러니까 어떤 추첨이냐면 won 이건 추첨이야. 한번 끊어봐. That they had to wait in line to enter. 그들이 들어가기 위해서 for more than a day. 하루 이상 동안을 줄 서서 기다려야 했던 그 추첨에서 어렵게 얻었던, 그치? 학생들은 말했다. 뭐라고 말했냐면 say that 생략됐을 거야. 그들이 팔지 않을 것이라고, 그들의 티켓을 for less than on average, 평균적으로 2,400달러 아래로는 팔지 않을 거라고. 맞아?
하지만 대조군이 나와 있어. Students 가로쳐볼까? Who had waited and hadn't won 까지 가로. Had waited라는 과거 완료 보이지? 그리고 hadn't won 역시 과거 완료야. 기다렸어. 하지만 얻지 못했던 그 학생들은, 맞아? 이야기했다고요. 뭐라고? They would only pay on average. 그들은 평균적으로 다시 지불할 것이라고. 티켓당 얼마를? 170달러를. 엄청나게 차이가 있잖아. 아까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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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결국 얻었던 사람은 뭐? 2,400달러에 팔 거다. 그 이상 받을 거야. 하지만 그거 얻지 않았던 사람은 야, 170달러면 사재. 평가가 다르잖아. 같은 티켓에 대한. 맞아? 일단 학생이 그 티켓들을 소유하면 그 혹은 그녀는 본다. 그것을 as being worth 뭐한 것으로? 가치 있는 것으로. 훨씬 더. 어디에서? 시장에서. 뭐보다? 그들이 가치 있는 것보다. 이 were 자리에 절대로 did라고 써버리면 안 된다. 또 다른 예시에서 during the housing market crash of 2008, 2008년에 주택 시장의 붕괴 동안에 a real estate website는, 맞아? 한 부동산 웹사이트는 뭐 했냐면 실시했어. 한 설문조사를. 뭐 하기 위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어떻게 이 집 주인들이 느끼는지. 아예 미안해. homeowners부터 felt까지 이거 가로 한번 쳐봐. 이거 삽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집주인들이 느끼기에 어떻게 그 붕괴가 영향을 끼쳤는지. 되니? 뭐에? 그들의 집의 가격에. 92%의 응답자들일 거야. 가로쳐버려. where부터 어디까지? foreclosure까지. 맞아? 뭐에? 가까운 압류에, 내 주변에 있는 압류를 인지하고서 92%의 응답자들은 asserted 주장했다고. 이것이 had hurt 뭐했다고? 손상을 입혔다고. 집의 가격에. 그들 마을에 있는. 그렇잖아. 하지만 when asked 질문을 받았을 때, 뭐에 대해서? 그들 자신의 집에 대한 가격의 질문을 받았을 때 62%가 믿었다고. 뭐 그것이 had increased 뭐했다고? 가격이 올랐다고. 오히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건에 대한 뭐 과대 평가에 대한 내용이잖아. 그치? 첫 번째 문장이 이 글의 주제고 끝이었어. 일단 우리가 어떤 것을 뭐 하게 된다면, 소유하게 되면 우리는 그것을 뭐 하게 된다?
오케이. 과도하게 평가할 가능성이 더 높다. 연결하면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 아까 이야기했던 but 있었던 문장과 however 있었던 맨 마지막 문장. 이 정도까지만 살펴주시면 그렇게 어려운 선택지는 없었던 것 같고, 굳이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 우리가 어떤 것을 소유하게 되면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오케이.